마가의 다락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찬양으로 먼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자가 찬양, 조용한 찬양으로 시작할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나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주신 것이라. 나를 사랑한 주님 십자가 나도 떨어지겠네.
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빕스 페스티벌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건 아니죠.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부흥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빕스 페스티벌 특별 예배로 오늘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서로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말씀 집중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오른손 들어. 예. 하십니다. 예.
이런 말씀인데요. 이제 여러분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 하시니라. 하, 하시니라. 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한 번 더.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누가 잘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하시니라. 하, 하시니라. 아. 어디라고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네, 여기까지 오늘 말씀 총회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저 누구예요? 네, 저는요. 여러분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한국에서 오셨어요? 집에서 왔어요?
집에서 왔어요. 지구에서 왔어요? 아, 여러분 지구 스케일이 다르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에 오... 자, 박수. 아, 박수 작게 쳐야 돼요. 박수 작게 쳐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 여기는 어디라고요? 마가의 다락방. 여러분 혹시 예수님 믿어요? 아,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으면 믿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우리가 믿는 걸 옆에 들키면 또 예수 믿어? 갑자기 막 감옥에 가두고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 윤우 씨, 저는 지금 집사예요. 여기 집사입니다. 집사. 누구랑 헷갈리는 거예요 혹시? 저 누구 닮았나요? 네. 누구 닮았어요? 아, 아 윤정현 전도사님? 그 누구지? 그 누구지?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이 시대 상황을 좀 알려주려고 여기 이게 뭔지 알아요? 이천 년 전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몰랐죠? 몰랐죠? 있었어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누구, 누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성령님 기대하시나요? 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초들이 있을 거예요. 네? 주변에 있는 초들을 하나씩 가져올게요. 옆에도 많고요. 지, 저 옆에도 많습니다. 질문 좀 이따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우리가 신앙 고백을 큰 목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받은 성령을 친구들에게 전하는 증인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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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빕스페스티벌 이 부 파티를 함께해 주실 예상현 전도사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 게임을 할 건데 지금 앉은 테이블에서 가장 목소리가 자신 있는 친구 한 명씩 앞으로 오세요. 한 명씩, 아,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앞으로, 두 명씩. 잠깐만, 잠깐만요. 우리 저학년 친구니까 친구가 이쪽으로 와요. 친구 이쪽으로 와요. 네, 네, 너요. 그리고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에요? 이러 삼 학년 이래요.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몇 학년이에요? 오 학년 친구 앞으로 와요. 자, 잠시만요. 삼 학년 이쪽으로 가요. 오 학년, 오 학년, 오 학년 이쪽으로 가요. 오 학년 이쪽 끝에, 끝에. 네, 그쪽에. 여기, 여기, 여기 사이, 여기 사이. 하나, 둘, 셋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친구 들어가요. 뽀글뽀글 들어가요. 알았죠? 아직 게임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알았죠? 친구야, 이해돼요?
아, 제가 가면 안 돼요.
아, 너 끝났어요. 리틀 예상형. 자, 친구부터 하도록 할게요. 알았죠? 친구부터. 자, 준비 시작. 더 빠르게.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 들어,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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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시작. 자, 누나 들어가요. 자, 자, 친구부터 하도록 할게요. 친구부터. 준비 시작. 자, 빠르게. 자, 알겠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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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친구, 친구 가운데로, 친구 가운데, 친구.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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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몇 학년? 몇 학년? 자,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이거 이어 플러그네요, 이어 플러그? 어, 자, 친구부터 준비, 시작! 자, 우리는 계속해서 다음 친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알았죠? 자, 그만, 그만, 그만! 동무 그만! 나 광희문교회 도저히 안 끝날 것 같아요. 알았죠? 자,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요. 가위바위보 할게요. 왜냐면 가위바위보! 자, 뒤돌아봐요, 뒤돌아봐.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자, 우리 친구가 우리 일 학년 친구한테 이거 전달해주도록 할게요. 알았죠? 전달, 가자. 그러면 자, 광어패밀리 구독과 좋아요 외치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셋. 한글이 어려. 광어패밀리 좋아요. 알겠어요. 들어가요. 알았죠?
돼지 아줌마. 혹시 어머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